안녕하세요, 왕새우입니다. 그 오늘은 우리 아들이 어, 요 책 헤로도토스의 역사인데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것도 요거를 이제 세 번째 봤거든요. 사람들이 이제 신기해합니다. 어떻게 이런 책을 그냥 이렇게 집어서 읽느냐. 근데 이게 처음에 읽을 땐 굉장히 어려워했지만 지금 세 번째 읽을 땐 굉장히 재미있어요. 하나하나 사실들을 꼼꼼하게 보기 시작하고, 어, 여기 보면은 굉장히 이상한 부족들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우리의 경험을 넘어서는 것들이거든요. 그런 이야기들이에요. 지금 시대에서 민주주의, 시장경제 이런 현대적인 사회체계하고는 전혀 다른 과거. 거기에 보면 어떤 민족은요, 그 질병이 생기면, 남자가 질병이 생기면 남자들이 와가지고 친한 사람, 친구들이 와가지고 잡아먹어요. 여자가 <laughs> 질병이 생기면 어, 여자들이 와가지고 어, 잡아먹어요. 노인도 이제 죽을 때쯤 되면 또 잡아먹는데 노인으로 그렇게까지 장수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 전에 다 잡아먹히기 때문에. 그런 부족의 이야기들, 이게 굉장히 아이들의 이제 호기심, 또 상상력을 자극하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가 보면 굉장히 끔찍하지만 아마도 고대에는 그런 식인 풍습이 어딘가에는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내가 이 책에서 뭐가 그렇게 재밌냐? 그러니까 다 재밌는데 아이가 이제 성경에서도 똑같거든요. 성경에서도 재밌는 거는 아합, 이세벨이 막 응징당하는 거 있죠. 악인이, 악한 자가 처벌받는 거 아주 통쾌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마고스들, 페르시아의 마고스들이 거짓 왕노릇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서 이제 그 응징을 당하는 그런 모습들이 흥미진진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삶에 대한 교훈이 될 수도 있겠죠. 진실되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들이 우리 인류는 역사책을 통해 가지고 그런 사례들을 풍성하게 들려주거든요. 책을 많이 읽어야 됩니다. 책은 주도성을 자기 자신이 갖고 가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어려운 책을 어떻게 읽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 물론 어려운 책은 쉬운 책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진적으로 읽게 되지만, 어, 가끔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어요. 독서에서 책을 즐겨한다. 예를 들면 수학을 즐겨한다. 근데 그런 거는 현실적으로 즐겨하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런 관념을 갖기 시작하면 만약에 책을 즐겨하지 않으면 뭔가 부족하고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요, 어려운 책이 굉장히 많고 수학도 어렵습니다. 그걸 즐겨한다라는 관념을 버리시는 게 더 좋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어, 조금 조금씩 읽어가면서 일부분에서 성취를 느낄 수 있고 일부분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다. 근데 우리는 너무 모, 모든 것에 대해서 완벽함, 갑작스러운 어떤 반전 인생에, 어, 그래가지고 유튜브 같은 걸 보면서 어떤 구체적인 해결책 그런 것들이 마치 인생의 묘약처럼 있다고 생각해요. 만병통치약 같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책을 단번에 잘 읽을 수 있는 어떤 묘법이, 어, 그런 것들이 어딘가에 어떤 노하우가 누군가에는 있지 않을까? 그걸 어서 잘 들어가지고 적용시키면 되지 않을까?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어려운 책은 어, 여러 번 반복해서 읽는 것이다. 너가 천재도 아니고 천재들도 마찬가지. 어려운 책을 안 읽는 게 아니고 어렵기 때문에 포기하는 게 아니고 어렵기 때문에 여러 번 읽어봐야 된다. 여러 번 읽어봄으로써 그 즐거움, 재미를 또 그 속에 담겨있는 보석을 발견하는 거, 그런 경험들을 자기 자신이 실체적으로 하는 것이거든요. 누가 뭐 강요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그 책을 두 번, 세 번, 네 번 이러면 이렇게 보면서 어, 점점 재미있고 쉬워지고 이해력이 풍부해지고 그런 것들을 스스로 경험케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려운 책을 읽어야 된다. 그거는 책을 즐겨한다. 이런 차원하고는 좀 다른 문제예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이가 이 책을 읽으면서 뭐 이거보다 더 어려운 책도 많이 읽습니다만 이해는 점점 좋아진다. 이런 관점으로 차근차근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